여기 어딘지도 모르는데 <laughs> 동네를 알지도 못하는데 생판 처음 와가지고 여기 뭐 전복이 무지하게 큽니다. 전복이 이거 항아리에 뭐 복항아리에 담아가지고. 아, 이거 뭐 설명 적어놨네. 이거 뭐라 저거는. 패류의황제 전복. 음, 후레쉬를 켜야. 아이고. 네. 패류의황제 전복. 자산어보의 복어로 본초 강목에는 석결명으로 소개되고 있는 전복은 예로부터 보신약재로 사용되었으며 궁중 연회식에 진상된 귀한 수산물입니다. 국내 최대 전복 생산지인 대한민국 청정바다 수도 완도에서 생산된 전복은 갯벌, 해조류, 숲, 맥반석으로 형성된 건강한 바다에서 자연먹이인 미역, 다시마를 먹고 자라기 때문에 맛과 영양이 우수하며, 우수하여 우리나라 으뜸 건강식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황금전복은 금과 같이 변하지 않는 믿음과, 믿음과 복을 담은 상징물이며 완도를 찾은 방문객들에게 황금전복, 전복의 기운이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시행처 완도군, 시행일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해놨네요. 아, 그래서 이 복항아리, 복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항아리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야, 완도항 여객선 터미널 앞 공원에 항아리, 복항아리, 예, 전복이 담겨 있습니다. 야, 후레쉬.